에? 아무것도 없는데? 어, 어, 뭐야? 어? 아, 씨발, 그만! 야, 개새끼야! 아, 싫어. 거기 누구 있어요? 천구백구십 년. 나는 조현병 환자다. 현실과의 경계는 더 흐려졌고 나는 점점 그 안에 갇혀가는 느낌이다. 매일 기묘한 얼굴을 한 사람들이 약을 건넨다. 그럼에도 인형 조각을 모으는 일만큼은 이상하게 마음을 가라앉힌다. 이게 정말 치료라면 나는 얼마나 더 이 고통을 견뎌야 하는 걸까? 아, 방꼬라지가 왜 이래, 이씨가 감금된 것 같잖아. 다음과 같은 환각은 주의해야 돼. 일 번 사라지지 않거나, 이 번 날 쫓아오는 것 주의. 마지막 기절에 사라졌다면 안심이야. 환각이 사라지거나 원래대로 돌아오면 안전하니 문을 열 것. 환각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보이면 약을 먹을 것. 어, 어디지? 여긴가? 이, 이, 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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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세요? 와, 씨발, 거 뭐야? 뛰셔! 이거 사실 안 들리는 걸걸? 환청일걸? 약을 먹어, 이! 아. 어? 아이, 팔 번 출구구나! 뭐야? 에? 아무것도 없는데? 어, 어, 뭐야? 어? 어, 씨발, 그만! 야, 개새끼야! 어, 씨발, 그만! 야, 개새끼야! 야! 야! 잠깐만! 어! 아, 오지마! 오지마! 씨발, 오지마! 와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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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천구백구십 년 일월 이일이 왜 휴일이지? 저때 대체 휴일이 없는데? 신정? 일월이 왜 삼십 일까지? 어, 진짜다! 왜 삼십일 일 없음? 이 환각이다! 환각이야! 약을 먹어! 나이스!
티엠아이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옛날에는 신정도 설연휴처럼 삼 일 연속 쉬었다 하네요.
아, 진짜?
천구백구십 년부터.
나가기 싫어! 내가 왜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! 그, 그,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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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갈게요.
진정하세요. 그저 뭔가 떨어진 것뿐입니다.
지, 지나가요. 약 먹을게요. 화, 환각일걸? 아, 또 뭐야! 너무 가까이 가지 말 것. 시계 좋아! 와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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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 안 좋아! 안 좋아! 안 좋아! 뭐야? Day nine.
이상하게 조용하다. 평소에 들리던 소음이나
와! 집 밖이 밝아! 완치된 건가? 이럴 리가 없는데. 에? 어! 아! 아! Fresh air! 나 현실로 돌아왔어! 어. 아파! 아파! 어, 왜? 찾았잖아! 왜?
전기를 맞은 기억이.
싱크대 좋아? 형광등 좋아? 혹시 이것도 열 수 있나? 안에 좋아? 뭔가 소리가 나! 뭔가 소리가 나! 소리가 날 리가 없어! 뒤에 뭔가 등 뒤 소리가 나! 아닐 거야! 아! 미안해, 너무 무서워서 못 돌아봤어. 소파 좋아? 액자 좋아? 안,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! 안 좋아! <laughs> 안 좋아! 안 좋아! 후. 개쫄 보면 바다가기 미션? 오. 오천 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! 대가리! 안 좋아! 안 좋아! 안 좋아! 안 좋아! 안 좋아! 아, 안녕?
나, 나, 나 가만. 엥? 응? 에? 아니 잠깐만. 뭐야? 대구리. 어? 아, 집 불, 어? 어? 나 그냥 가면 안 돼? 대구리군 왜 그래요? 대구리군? 나 약 먹을게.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약 먹을게. 아, 나 싫어. 내 방으로 돌아갈래. <laughs> 싫어. <laughs> 어? 어떻게 내가 몸, 몸 좀 갖다 줄까? 어, 뭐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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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장 좋아! 씨발! 뭐야! 와! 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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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! 어? 인형 조각을 반드시 찾아. 아직도? 계속? 가위 좋아! 뭐, 뭐, 머리! 아, 씨발, 거! 야! 어?
왜 자꾸 내 머릿속에 남아있는 거지? 아... 이번엔 정말 보리에 대해 더 많이 알아낼 수 있을까?
보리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? 으... 보리야! 환각. 사라지면 안심이야. 환각. 아, 왜 안 사라져? 사라져! 나 문 열래. 아니면 약 먹든가 싫어. 그, 왜, 왜 거기를 가리키고 있는 거야? 들, 들어, 들어가라고? 어, 사라졌어. 어? 뭔가, 어, 여기.
여긴 어디죠?
뭐야?
저기요, 의사 선생님. 아, 이거 풀어요! 당장!
아, 미친놈 아니야!
움직이지 마세요.
이거 아까 그 의사 목소리 아니야?
피부결 안 예뻐질 수 있어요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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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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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 줘, 약 줘! 약 줘! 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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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! 지랄하지 마! 물러가!
그...
이거 지금 보니까 그거네. 인과응보. 야, 이거 난가 봐, 의사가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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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 받을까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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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니, 없었잖아! 왜? 아, 왜? 없었잖아! 문 뒤를 못 보냐는 게 무슨 얘기예요? 아, 문 렌즈? 오케이, 먹을게요! 나 넘어왔다! 구 일차다!
타쿠라는 사람도 그 의사에게 당한 걸까?
안녕! 안녕, 안녕? 오씨, 뭐야? 어?
어, 깨어나셨군요, 타쿠 씨.
타쿠씨야! 와, 뭐야, 씨발! 왜 입에서 나와, 그게? 뭔 소리야? 잠깐만, 뭔 소리야? 어, 소리가 달라. 어, 어, 어? 어, 뭐야, 뭐야, 왜 이래, 왜 이래? 어? 이거 보이는 거 자체가 환각 아니야? 약을 먹어! 아. 저도 편집님이 공게임에서 좋아요. 너네는 왜 자꾸 돌아가면서 오는 거야? <laughs> 방송이라 해! 아, 구독과 선물 고맙습니다. 아, 씨발! 야, 어디야! 아, 살려주세요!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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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누가 봐도 환각이잖아! 거울이 깨졌다니까요, 방금! 거울이 깨졌어! 좋아! 접시 좋아! 가스레인지 좋아! 변기 좋아! 찬장 좋아! 유리 좋아! 오, 멀미나. 아이씨, 그럼 이제 마지막 볼 곳이 여기밖에 없는데. 에이! 안녕하세요. 아! 아니야! 이상한데! 아니! 아니, 원래 이분 아니셨는데! 아니, 왜! 어디, 왜! 아! 아! 응? 뭐야? 아니, 선생님 등짝에다 뭘 해준 거야? 가쇼. 나도 안 나가. 가라고. 이렇게 하고 있을 테니까 볼일 보고 가쇼.
방장님.
오케이, 사라졌으니까 안심이야. 문 열어도 되겠지?
냠냠냠냠 냠냠냠. 어? 오케이, 사라졌으니까 안심이야. 문 열어도 되겠지? <laughs> 인형이 더는 보이지 않는다. 이제 정말 끝났을까? <laughs> 또 나가? 이제 진짜 나가도 돼?
여긴 어디지?
네가 먹은 약은 천천히 네 뇌를 갉아먹는 독이었어.
우리가 겪었던 고통과 절망
아이고, 나였네. 젠장.
스며들.
그래서 셋이 돌아가면서 약 주러 온 거였구나. 그래서 약 주러 온 거였구나. <laughs> You know who's at the door.
종신형을 받았던 김모 씨가 십 년 전 논란 속에 가석방된 뒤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
애초에 십 년 뒤였네 지금.
가석방 인체 실험이라는 이름 아래 자행된 잔혹.
난가? 왜 김씨지?
사람에게 그런 짓을 할 수 있다니 믿기 어렵습니다.
나야, 나, 나였나? 나도 사실 환각 보고 내가 아닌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아이씨, 어쩌지 나를 삼백 명이나 보고 있을 리가 없는데.
정말 김 씨는 어떻게 된 걸까요?
<laughs> 셋 다 쑥가버렸네. <laughs> 야, 근데 존나 잘 만들었다 이거.
이게 진짜 치즈로 보여?
팔 번 출구 스타일로 호러게임 만들려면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
고생했어 편씨.
아, 감사합니다. 고생은 무슨. 노쇼하게 잘 보시지 젠장. 남은 환각 이. 저, 저 숫자 이도 환각이야. 내가 볼 땐. 저 환각이야. 그럴 리가 없어. 내가 다 봤을걸? 그럴 리가 없어. 그럴 리가.
싹싹 김치를 처먹 김편집이?
아, 싫어 싫어 싫어. 김치 환각이야. 너 네 앞에 싹싹 김치가 있다고 믿어? 그것도 환각이야. 너 약 먹은 거야.